감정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죠?
음.
부모가 감정의 일타 강사가 된다.
음.
이 얘기는 근데 지금 애들은 어디로 가느냐? 디지털 세상 어디론가 부모는 절대 찾지 못해요. 그 아이가 어디 있는지.
그쵸. 실제로 좀 아이의 감정 조절력을 키우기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나 좀 팁들이 있을까요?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인 제 아들을 보면 말을 굉장히 잘하고 그래서 얌전한 아이가 로또에 걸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지금 제 인스타를 보시거나 하면은. 근데 저는 진짜 많이 우는 아이를 키웠어요. 앞집에서 편지가 막 나가라. <laughs> 이럴 거면 나가라.
<laughs>
이런 편지가 올 정도로 정말 감정 표현이 되게 극단적으로 격한 아이였는데 아이를 처음에 낳고 되게 혼란스럽고 막 힘든 일이 많겠지만 얘를 뭐 나처럼 고치려고 하거나 내 기대치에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이를 독립적인 인격체로 인정을 하고 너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아이니까 내가 조금 더 알려고 노력하고 서로 주파수를 잘 맞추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이게 결실이 반드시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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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에게 감정을 가르치고 감정 조절을 가르치고 또 그러면서 내가 내 감정에 대해서 알아가고 무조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가치 있는 거야.
맞아.
그러면 내가 그냥 정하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음.
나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어.
이 아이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성인이 되어서 무기력을 어떻게 이겨내고 내가 나로서 행동하면서 사느냐가 저는 제일 큰 question인 것 같아요. 그런 의지가 있고 행동을 하는 아이를 키우려면은 4살 때 한글을 가르치고 6살 때 영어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모든 동력은 사실 내 안의 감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시간을 내어 부부끼리 대화를 굉장히 많이 나누고 2학년인 아이랑도 매일 학교 후에 30분씩 40분씩 둘이 감정에 대해서 대화하고 셋이 같이 보드게임하고 자기 전에 책을 읽어주고 하는 그 모든 과정이 그런 시간이 어딨어요 할 수 있겠지만 중요도를 잘 따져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음.
가족이고 관계를 맺는 사이다.
음.
관계라는 게 다 그런 거잖아요.
음.
사랑이 있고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조금씩 맞추고 서로를 좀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하면 더 좋은 관계가 되는 거죠.
음. 지금 우리 애가 너무 많이 울고 좀 예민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부모님들한테 엄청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른이 돼서 보통은 나랑 잘 안 맞으면 다 그 관계를 버리죠. 아이랑 부모의 관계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더 나답게 살아가게 해주는 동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나를 극한으로 몰아넣기 때문에 내가 도망갈 수 없는 곳에서 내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존재를 사랑하니까 그 관계가 특별하다는 걸 매일 새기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좋은 관계를 잘 쌓아나가기 위한 뭐 다양한 방식이 있으니까 노력을 해가면서 이게 점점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와. 음. 소장님이 그 케이스를 <laughs>
맞아요. 걱정하는 거랑 믿음이 사실 같잖아요. 왜냐면 걱정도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생각이고 믿음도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생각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걱정을 하느라고 되게 많은 시간을 보내요.
음.
아이를 보면서 특히 얘가 이렇게 막 짜증을 내고 울고 떼를 쓰면 나중에 어떻게 살까, 회복 탄력성이 낮은 건 아닐까 막 엄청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건 나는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이 아이의 행동을 보면서 내가 매사 걱정을 할 것인지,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믿을 것인지, 그러면 후자를 선택하는 어떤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감정 조절을 키우는 실전 솔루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책에서 알파 세대는 결국 무기력과 싸우는 세대이기 때문에 감정 조절이 생존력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반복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감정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죠?
음.
부모가 감정의 일타 강사가 된다.
음.
이 얘기는 학교에 나가서는 이 가정 내에서 배운 감정과 감정 조절을 연습하는 장이지 그걸 누가 앉혀놓고 가르쳐주지 않아요.
음.
세상이 그렇게 친절하지가 않아.
음. 음.
그러니까 디지털 기기에 이제 익숙한 우리 아이들이기 때문에 감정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면 디지털 기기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음.
우리 30년 전에 부모님이랑 막 싸웠어. 그럼 어디 가냐면 끽해봤자 동네 놀이터에 있는 거예요.
음. 어, 맞아, 맞아.
거기서 이제 뭐 엄마한테 잡혀와. 근데 지금 애들은 어디로 가느냐? 디지털 세상 어디론가 부모는 절대 찾지 못해요.
음.
그 아이가 어디 있는지.
그쵸.
그러면은 옛날 놀이터처럼 잡아올 수도 없을 뿐더러 지나가던 어른이 좋은 말을 할 수도 없는 어떤 환경에 그냥 고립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아이들은 20대 중반까지도 전두엽 발달 안 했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충동 조절이나 이런 게 잘 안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자극적인 게 훨씬 약해요. 그러면 어디에 의탁하느냐? 자극적인 메시지에 의탁을 해요.
어.
그게 날 구원해준다고 생각하거든. 그럼 거기에 의탁을 하면서 더 무기력해질 뿐만 아니라 디지털 세상에 들어갔더니 너 화가 나?
네.
그러면은 지나가던 사람 때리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은 그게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나는 어차피 화를 어떻게 푸는지 모르고 이게 너무 불편해.
음. 음.
그러면은 지나간 사람 때려. 이런 어떤 극단적인 행동의 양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정서적인 안전기지로 아이들이 가정에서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감정에 대해서 그런 환경을 구성을 해야 되는 거고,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더욱 중요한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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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 안에서 그게 풀려야 안전기지로 역할을 하지. 근데 정말 아이가 대체 어느 메시지에 꽂힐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중독이 되게끔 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를 우리가 고민해 봐야 돼요. 왜냐면 세상 모든 사람이 중독이 되지는 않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 화면 밖의 세상에서 내 감정을 받아주는 사람도 없어.
음. 음.
슬프거나 화나거나 뭐 기분 나쁘거나 할 때도 내가 이걸 어떻게 해소해야 될지도 몰라. 진짜 기쁨이나 어떤 성취감이 쌓는 걸 느끼지도 못해.
음.
집에 오면 맨날 혼나기만 해. 자기의 몸과 마음을 의탁하기 위해서 디지털 세상에 이제 빠져드는 거죠.
음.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방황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어떤 악의적 요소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짜증이 나? 그럴 수 있어. 그런 감정을 인정해줘야 내가 인스타 세상에 빠져가지고 유튜브 세상에 빠져가지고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굉장히 생각보다 무거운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게, 성격 심리 테스트가 딱 오면 이거 온라인에서 저로 해요?
그럼요.
오프라인에서 저로 해요? 라고 물어본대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나랑 온라인의 나의 기질이나 성향이 다른 개체라는 거를 분리한 거예요. 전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우리는 그냥 합 일이잖아요.
<laughs>
진짜 디지털 세상이라는 의미가 지금 이 알파 세대나 미래 세대한테는 완전히 다른 의미일 수 있겠구나.
그쵸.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른 세대가 지금 이 알파 세대를 솔직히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쵸.
우리가 그렇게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온라인 세상 속에 자아를 또 만드는 거겠죠. 그런 괴리가 깊어질수록 우울증도 올 수 있고 되게 다양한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인간은 본인을 복합적인 하나로 인지하고 싶어하지, 여기서 난 이런 거고 여기서 이런 거 이렇게 분리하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나는 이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고 이런 면도 있어. 그건 자연스러운 거지만 그래도 그 하나로서의 어떤 존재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가치롭고 충분히 특별하다는 거를 누군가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부모여야 하죠.
진짜 우리가 아이의 안전기지 역할, 감정을 키우는 역할을 해줘야겠다라고 할 텐데 실제로 좀 아이의 감정 조절력을 키우기 위한 좀 구체적인 방법이나 좀 팁들이 있을까요?
대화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오늘 제일 슬픈 게 뭐야? 오늘 제일 기쁜 게 뭐야? 물어봐요. 그럼 이제 애는 평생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엄마가 물어본 적도 없어요.
<laughs>
그러면은 몰라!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걱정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 애는 모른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 끝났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감정 지능을 쌓아가는 거예요. 연습이 필요해요. 아이가 당연히 그런 질문을 처음 맞닥뜨리면 어려운 게 당연한 거고 자기 감정이 뭔지도 정의가 안 되는 게 당연해.
그쵸.
그러면 부모가 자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저는 늘 취조하지 마시고 대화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기쁜 게 뭐야? 대답을 해야 돼. 그건 취조고 오늘 엄마는 이러이러한 게 기뻤어.
<laughs> 그러네요.
너는 행복한 게 뭐였어? 이건 대화. 남편분이 보고 계시면 아내랑도 서로 취조하지 마시고 대화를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처음에 어렵잖아요.
그쵸.
일단 뭘 연습해야 되냐면 애가 무슨 얘기를 하든 그렇구나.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해도 괜찮아. 근데 그렇구나. 일단 그거 연습하는 거. 그리고 문장으로 애들이 얘기하기 어려우면 오늘의 감정은 뭐야? 오늘은 즐거움, 슬픔, 그냥 키워드 하나만. 그러면 왜 슬펐어? 그러면 아 몰라 이러면 그냥 내비두세요. 애들도 연습이 필요해. 자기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몇 분이라도 기회를 서로 갖는 것. 꼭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도 감정이 저렇게 되게 다양하고 부모님이 되게 큰 존재처럼 보이지만 저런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절망하고 슬퍼하고 화도 나고 속상하기도 하는구나를 배워가는 거니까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아빠의 역할을 제가 강조를 했지만 아빠가 무엇을 하고 노느냐를 되게 평가하시는 엄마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걸로 놀았다 이거지.
<laughs> 어.
둘이 책을 읽으라고, 둘이 나가서 뭐 운동을 하라고 이렇게 되는데 그걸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laughs> 음.
그러니까 아빠랑 놀아 했으면 그냥 둘이 놀면 되는 거예요.
어.
그냥 아빠랑 친밀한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아빠라는 이 남자 어른도 되게 다양한 감정을 겪고 표현하고 그런 과정을 겪고 있구나를 아이들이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를 되게 많이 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걸 보면 엄마가 답답하겠지만 그 답답함 속에서 느껴지는 그 감정의 교류가 되게 소중한 거고, 무엇보다 엄마나 아빠 본인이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갔으면 좋겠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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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전적인 팁으로는 내가 내 감정에 대해서 매일 하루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는 거.
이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깨닫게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자기의 감정을 느꼈을 때 언어로 표현하고 조절하는 걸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그게 좋다는 걸 느껴져요. 자기가 화가 나도 뭔가 불편을 끼치고 스스로도 막 화가 나서 기분이 안 좋고 그러지 않아도 이 감정을 해소하고 조절할 수 있다는 거를 반복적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제 성취도 마찬가지인 거죠. 막 엄마들이 공부 잘하는 게 되게 좋은 건데 애들 어떻게 하면 알게 할까요? 아이들이 그 성취한 것의 그 자체의 기쁨을 누적적으로 느끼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감정 조절도 마찬가지라서 감정을 언어로 얘기하고 내가 조절을 하고 했을 때 기쁨이 있구나를 스스로 누적적으로 느끼게끔 해줌과 동시에 안내를 여러 가지를 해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당연히 알 수 없잖아요. 화가 났어. 그러면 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될지 애들은 잘 몰라요. 그러면은 뭐 심호흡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잖아요. 그런 방식을 부모는 가이딩하고 안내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심호흡도 해볼까? 아니면 언어로 얘기해볼까? 엄마랑 빈백 발로 좀 차볼까? 산책도 나가볼까? 그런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아, 이 방법이 나한테 제일 잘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아침에 뭘 달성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기보다도 나도 또 아이도 경험이 선순환이 되려면 긴 시간을 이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믿고 그냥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불안해하지 마시고.
윤우는 이 감정 조절에서 굉장히 조기교육 3살 때부터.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특히 학교 가기 전에 미취학 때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 본인을 잘 아는 것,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이야, 어떤 느낌이야, 뭐 하고 싶어, 이걸 아는 거. 저는 그 영유아 교육 목표는 그거 두 가지였거든요.
결국 부모와 아이가 동반 성장하는 그런 삶이고 부모가 아이에게 감정지능을 선물하는 삶이란 말도 하셨는데 정말 부모도 내가 뭐 때문에 슬픈지, 뭐 때문에 힘든지, 뭐 때문에 기쁜지 이런 걸 솔직하게 아이랑 나누고 그걸 통해서 또 아이는 그 감정이란 걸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엄마는 이럴 때 슬퍼하는구나, 아빠는 저럴 때 좋아하는구나.
맞아요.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 습득이 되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부모님들이 되게 가졌으면 하는 만들기 어려운 습관 중에 이제 아이한테 화를 내잖아요. 저도 뭐 인간인데 막 짜증도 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아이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내 기대치나 뭐 다른 나의 문제지 아이는 어제와 같았어요. 내가 회사에서 일이 잘 안 됐다든지 뭐 남편이랑 싸웠다든지 뭐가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책임이 없는 감정을 내가 뭔가 쏟아냈을 때 시간이 조금 지나고라도 저는 반드시 사과를 하고 왜 그랬는지를 제가 반추한 다음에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어른도 잘 안 될 거예요. 모르거든요. 내가 왜 그랬는지. 근데 그걸 알아가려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아이의 감정의 복잡성을 나도 이해할 뿐더러 나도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면서 아까 동반 성장이라고 얘기했는데 서로 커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감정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 아이도 아이의 감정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어른으로 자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운 건데 그걸 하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아요.
80년대, 90년대생 <laughs> 뭔가 부정적인 감정을 외면했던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너무 필요한 메시지가 아니었나 싶어요. 이 컨텐츠 보고 계실 많은 양육자분들이나 좀 예비 양육자분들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잘하고 있다고 정말 말을 해주고 싶고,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느껴지는 정말 다양한 감정들이 있잖아요. 정말 예상치 못하게 다양한 감정을 많이 느끼고 계실 텐데 다 괜찮아요. 그런 감정들을 느껴서 내가 나쁜 엄마거나 뭐 부족한 아빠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인간은 그런 많은 감정을 느끼는 게 맞아요. 그런 많은 감정을 이 아이를 공격하는 수단으로 혹은 배우자를 공격하는 수단으로 쓰지 않으면 돼요. 내가 느껴지는 이런 감정들을 어떻게 조절할지를 공부하고 또 아이한테 가르치고 하는 그 과정에서 나도 더 건강한 삶을 살게 되고 아이도 더 건강한 삶을 살게 되는 거니까, 우선 다른 거 다 차치하고 내 감정이 괜찮다고 좀 인정해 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느끼는 다양한 감정들이 잘하고 있다, 괜찮은 거다, 원래 육아는 어려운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힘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알파 세대에게 가장 앞으로 중요해질 키워드일 감정 조절력 그리고 감정 주파수에 대해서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귀한 인사이트 나눠주신 윤여진 소장님 다시 한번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소장님한테 이런 거 너무 궁금해요. 이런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또 <laughs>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Now give it to me.